그때가 찐찐찐찐으로 안 좋을 때입니다. 그때는 나서야죠. 새해 분양 아파트 11개 단지 중 9곳이 1순위 청약이 미달되었다. 아까 서산 해미 그리고 동대구, 예, 이게 가장 대표적인 거고, 1명 뭐 10명. 그래서 미분양 털기 대작전, 임대보장에 계약금 이자 지원도 한다. 자, 그리고 미분양 늪대구는 신규 주택 건설 사업을 승인을 보류했다. 예, 당연한 거죠. 예, 대구가 이제 미분양이 지금 많고 집값이 급락하고 있고 입주장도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도 계속 분양을 계속 해대면 물량이 계속 쌓이잖아요. 지금도 많은데 앞으로도 계속 많아요. 그래서 이제 아예 분양 승인을 미루는 거야. 분양을 안 해준다. 신규 분양하지 마라. 좀 공급을 줄이자. 그래야 된다. 그래서 뭐냐면 시장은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면요, 공급이 늘어나면서 다시 가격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이 떨어지면 공급이 줄면서 다시 가격이 오르는 거고요. 그래서 기본은 공간시장의 수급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수급으로 가다가 외부 변수, 금리, 금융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오름폭이 더 커지거나 내림폭이 더 커지는 거죠. 어쨌든 지금 금융시장도 안 좋은데 공간시장도 안 좋은 대구는 더 이상 공급하지 마라. 예, 넘친다 지금. 배가 부른데 이제 그만해라 그만. 예, 이런 이야기인 거죠. 바닥 멀었나 강남 신축 분양권도 5억 하락 거래. 요거는 송파에 리모델링 분양한 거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진짜 그 리모델링 단지가 분양 시기가 정말 절묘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정점에서 딱 분양하고 나온 것 같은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분양 받으신 분 입장에서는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분양하신 분들이 정말 고수네요, 고수. 예, 그러네요. 예. 자, 미분양 털기 대작전 요거 한번 기사를 한번 읽어볼게요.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분양 경기가 되게 좋을 때랑 분양 경기가 안 좋을 때 건설회사들이 하는 행태가 달라진다는 거지. 그래서 그 행태를 보고 우리는 분양 시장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중요하다, 중요하다. 볼까요? 한국경제 기사인데요. 미분양 털기 대작전, 임대보장의 계약금 이자 지원도, 다양한 판촉 전략 총동원, 구로 오류동, 천왕역 모아 엘가. 아, 오류가 났구나. 구로동에 오류가 났어. 그리고 입주 전 해지하면 계약금도 환불해준대요. 김포 오피스텔 월 120만 원 보장. 와, 대박. 나는 이 월 120만 원 보장 이런 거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월 120만 원을 영원히 주는 게 아닐 거고 기간을 정해서 줄 거란 말이야. 뭐 1년, 2년 또는 뭐 3년 이렇게 할 건데, 그러면 120만 원이면 1년에 얼마야? 한 1,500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1,500이고 3년이면 4,500인데 4,500을 미리 분양가에 얹어가지고 분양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치울 수가 없다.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조삼모사. 자, 입주 전 해지하면 계약금 환불. 아, 이러면 손해볼 게 없네 하고 이제 계약을 하겠지만 또 다른 옵션들을 디테일하게 봐야 돼. 해지할 때는 뭘 내놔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어. 잘 봐야 되겠네요. 그죠? 잘 봐야 되고, 또 사람이란 게 이래. 2년 살다가 보면 또 이사 가기도 귀찮잖아. 그런 심리를 이용하는 거죠.
집값이 많이 떨어지면 이런 것들이 나온다. 자, 분양 조건부 전세 나올 가능성. 이게 뭐냐면 살아보고 결정하십시오 이건데 이게 진짜 마지막에 나오는 겁니다. 자, 본격적인 부동산 하락기에 진입하면서 분양시장에 다양한 미분양 판촉 전략이 나온다. 분양가 할인이나 중도금 무이자는 기본이고 여기에 추가로 임대보장제, 계약 안심보장제 등 각종 마케팅 전략이 총동원되고 있다. 이게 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구로구 오류동, 구로구에 오류가 났네요. 천왕역 모아 엘가 트레뷰는 계약 안심보장제를 선보였다. 계약 안심보장제는 계약 후 입주 시점 전까지만 계약을 해지하면 계약금을 전액 환불해주는 방식이다. 그러면 이제 일단 한번 해보고 계약금 넣어보고 나중에 가격이 오르면 그냥 등기치고 가격이 안 오르면 그냥 나오면 된다. 이런 심리를 이용하는 거죠. 근데 계약할 때 다른 옵션들이 있는지 자세히 봐야 된다. 작년 8월에 분양한 이 단지는 미분양 털기 중도금 무이자 대출, 계약 시 현금 3천만 원 지급. 그럼에도 미분양 물량이 해소되지 않자 계약을 주저하는 사람들을 위해 아예 계약을 물을 수 있게 해준 것이다. 기존 계약자에게도 할인 분양, 발코니 약자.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할인을 해주면 기존에 분양받았던 사람이 뭐가 되냐 이런 항상 불만이 있어. 그래서 소송도 걸리고 막 그랬어 옛날에. 그러니까 이런 소송이 걸리고 이런 문제가 막 나오면 이게 미분양이 쌓여 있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소송을 걸었어. 나는 정가에 분양을 받았는데 왜 뒤에 20% 분양해갖고 분양을 하냐. 그럼 이거 우리 이거도 물어달라라고 했는데, 근데 이제 판결이 내가 알기로는 그거는 안 물어줘도 된다 건설사가 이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 가격을 책정하는 거는 건설사 판매자의 재량이기 때문에 그렇다. 뭐 재량권이다. 어쨌든 미리 분양받은 사람은 열받으니까 그러면 기존 계약자도 할인 분양해주고 발코니 확장해주고 소급 적용해준다 할인을. 그래서 하는 계약 조건 안심보장제를 약속했다. 그리고 또 있어요. 계약 이자 지원제는 고금리 시기에 나온 맞춤형 지원 방식이다. 요건 좀 이해가 잘 안 되던데. 계약금 입금 후에 준공까지 계약금의 5에서 7%가량을 투자 수익처럼 돌려준다. 계약금을 내면 준공하기 전까지 계속 돈을 조금 조금씩 주나 봐. 와. 대구 달서구 본동에 짓는 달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에 계약금 5% 이자 지원을 제시했다. 그러면 계약금 5%에 대한 이자를 지원해 준다는 거죠. 그죠? 계약금을 돌려주는 게 아니라 이자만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임대보장제나 수익률 보장제 등의 방식도 적극 활용하고 있다. 전남 여수시 수정동의 도시형 생활주택 여수 블루서밋은 5년 임대보장제를 내걸었다. 그러니까 5년 동안 뭔가 임대를 대신해 주나 보죠.
임대관리 전문업체와 손잡고 수분양자들에게 확정 임대료를 지급하고 임대세입자 전입신고 등 각종 업무 등을 임대관리 전문업체가 전담하는 만큼 집주인의 관리 부담이 줄어든다. 그냥 이거 분양 받으시면 5년 동안 정해진 임대료 꼬박꼬박 넣어드리고 우리가 알아서 다 관리해드릴 테니까 제발 좀 분양 받으세요. 이런 거죠. 그래서 수정동에서는 처음 조건이 수정되었다. 자, 경기도 김포 구래동 오피스텔 골든 루체뷰 역시 중도금 무이자에 월 120만 원의 임대보장제를 내세웠다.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오피스텔이 좀 문제가 많군요. 아무도 안 받으니까. 자, 공기청정기, 축하금 등 각종 선물을 주는 고전적인 방식. 차가 받았네. 쓰는 업체도 적지 않다. 작년부터 10% 할인 분양을 해온 대구 서구 내당동의 두류 스타힐스 최근 선착순 계약자들에게 축하금 400만 원과 공기청정기 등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벌이고 있다. 요건 좀 약한 것 같은데, 그죠? 예. 미분양이 더 쌓이면 이게 이제 이것 때문에 제가 한 거예요. 미분양이 더 쌓이면 애프터 리빙이 나옵니다. 분양 조건부 전세. 이게 뭐냐면 전세로 살아보시고 그 다음에 마음에 드시면 계약하세요. 이런 거라는 거죠. 미분양 물량이 절정이던 2012년께 많은 건설사들이 궁여지책으로 애프터 리빙을 내놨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분양이 정점이 되면 이게 나오는데 아직 이것까지는 안 나온 걸로 봐서 미분양이 정점은 아닌 거 아니냐 라는 이야기라는 거죠. 자, 미분양 문제가 심각해지면 비싼 금융 비용을 물어가면서 아파트를 계속 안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마케팅 전략이 다시 등장할 수 있다고 말했다. 그래서 우리가 분양시장이 얼마나 안 좋아진지는 건설사들이 얼마나 혜택을 많이 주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최악은 아닌 것 같다 이런 거죠. 부동산 시장에서도 규제 해제를 하는데 자꾸 이게 문제가 되면 마지막에 양도세 혜택 카드를 내놓거든. 근데 양도세 혜택 카드가 아직까지는 안 나왔으니까 정말 최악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인 거고, 미분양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애프터 리빙이 아직 안 나왔고, 그 다음에 미분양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되면 정부에서도 나서는데 어떤 걸 나서냐면 미분양 주택을 지금 분양받으시면 5년간 양도세를 면제해 줍니다. 이런 게 애프터 리빙 다음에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게 이거야. 아직까지 그건 안 나왔다. 최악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갈 건데 아직까지 안 나온 거냐, 아니면은 그 정도는 아니고 이제 올라갈 거냐, 요런 거는 이제 두 가지 의견이 팽팽하다라는 거. 저는 좀만 더 지켜보면 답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그렇다라는 겁니다. 루다님께서 건설사 최후의 카드인 애프터 리빙이 나오면 분양시장으로 가야 하나요? 그럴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미분양을 받으면 5년간 양도세 면제해준다. 그리고 거의 준공후 미분양 수준인데 주변 전세 가격이랑 가격이 비슷해졌다. 그러면 그때가 찐찐찐찐으로 안 좋을 때입니다. 그때는 나서야죠. 예, 나서야죠. 계속 우리 뉴스라떼 계속 시청하시면 제가 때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